안녕하세요. 가이아TV 타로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보실 카드는 15번 악마 카드입니다. 데빌 카드인데요. 제가 이렇게 유튜브로 방송도 하고 그리고 실제 이렇게 상담을 하다 보면은 이게 내가 그 유튜브를 통해서 무엇인가 재밌는 사항을 좀 전달을 해드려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사실상 이렇게 길게 하는 것을 제가 잘 이렇게 원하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목소리에도 한계가 있고 이렇게 또 뭐 제가 이렇게 유튜브를 할 수 있는 장치라든가 이렇게 주변 환경이 그렇게 썩 좋은 편은 아닙니다. 그리고 제가 직접 이렇게 <laughs> 즉석에서 하기 때문에 많은 것을 알려드리지 못함을 항상 죄송스럽게 생각합니다. 자, 악마 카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카드에 보시면 이 염소머리를 한 염소머리 어떤 하고 그 등에 이렇게 그 박쥐 날개가 이렇게 펼쳐져 있는 사람 같기도 하고 악마 같은 어떤 생명체가 이렇게 등장을 합니다. 너무 배도 뿔뚝 나오고 또 막 다리도 희한하게 뭐 있습니다. 보면은 한 손은 또 위로 들고 있고 한 손은 또 아래를 가리키고 있으면서 참 이렇게 그 재미난 이런 어떤 카드입니다. 이 카드는 굉장히 볼거리가 참 많고 재미진 카드인데 일단 두 남녀가 벌거벗고 목에는 굵은 쇠사슬로 이렇게 서로를 이렇게 채우고 이렇게 서 있습니다. 그런데 이 카드를 보시면 우리가 대조적으로 6번 카드가 생각나지 않으세요? 연인 카드. 자, 그러면 특이하게도 이건 15번 카드인데 15에서 1 더하기 5는 6이잖아요. 그렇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럼 6번 카드에 연인 카드를 생각할 수 있는데 그 카드는 이렇게 목에 이렇게 뭐 묶어놓은 게 없어요. 근데 이 사람들은 지금 이 남녀의 모습은 굉장히 구속하고 있다라는 그런 어떠한 원초적인 본능에 이렇게 어떤 충실한 그러한 모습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렇게 그 남녀가 다 특이한 게 머리에 이렇게 뿔이 있어요. 그리고 여기 보면 이게 꼬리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본성 자체가 이성보다는 어떤 것 본능에 더 강하게 작용을 하고 있다라는 카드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카드가 그 뜻하는 것은 빠져나가기 힘든 이렇게 그 쇠사슬로 묶여 있잖아요. 힘든 유혹이라든가 육체적이고 물질적인 쾌락, 그리고 집착, 구속, 그러면서도 또 구속하는 게 이렇게 좋진 않잖아요. 증오까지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.
자, 이런 관계가 보통 나오면 애정 관계에 있어도 원나잇이 되기가 쉽습니다. 예, 그리고 그런데 그런 관계가 계속 집착이 돼서 이렇게 정신적인 것보다는 육체적인 거에 좀 더 집중하는 그런 관계가 될 수 있겠죠. 그리고 이 카드 자체가 이 깜깜한 배경 자체가 밤입니다. 밤이기 때문에 어떤 밤에 어떠한 활동을 해서 좋은 사람들, 그리고 밤을 이용하면은 뭔가 얻어지는 그러한 것에 대한 것을 좀 생각하시면서 상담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뭐 빠져나올 수 없는 어떤 심각한 도박 같은 거, 그 다음에 뭐 또 과도한 밤의 문화, 음주가무가 되겠죠. 그런 거를 뜻할 수도 있고, 또 포기하기 싫고 본능에 너무 충실하다 보니까 부끄러움을 좀 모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직업적으로 본다면은 이것은 본능적으로 어떤 하는 그러한 직업이 뭐가 있을까요? 그러니까 나를 내보이면서 할 수 있는 거, 뭐 거리에서 뭐 할 수 있는 뭐 다양한 것도 되고요. 그 다음에 현실적인 어떠한 자영업, 그 다음에 또 이렇게 여기 이런 이 쇠사슬이 이렇게 있는 거 보면은 형사, 뭐 그 다음에 뭐 불법으로 할 수 있는 일, 뭐 그런 것도 되겠네요. 그리고 건강으로 볼 때는 천식, 목이 이렇게 있기 때문에 기관지염, 그 다음에 굉장히 정서가 불안해 보이잖아요. 뭐 신경쇠약 이렇게도 볼 수 있겠습니다. 그리고 여기 이 남자를 보면 이런 상태로는 무릎 관절 이런 것도 있을 수 있겠고, 이 남자의 모습을 보면 굉장히 붉어요. 꼭 무슨 그 화상을 입은 것 같은, 그러니까 화상주의 뭐 이런 것도 있으면 좀 말을 해줘도 괜찮겠습니다. 자, 애정적인 면에서 보면 이렇게 막 묶어놨잖아요. 서로를 강요하고 묶어놓은 걸 봐서는 의처증, 의부증, 그 다음에 너무 집착하거나 그냥 이렇게 끌려가는 그러한 사랑, 뭐 이런 거, 그런 게 될 수도 있고, 금전적으로 볼 때는 굉장히 좀 괴로운 상황 같아요. 그리고 또 힘이 없고 막 이런 상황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 카드가 보여주는 어떠한 질문에 있어서 답은 어떤 거가 될까요? 만약에 이 사람이 누군가하고 개인적으로 돈을 빌려주었는데 받을 수 있을까, 이런 문제가 들어온다면 긍정적으로 별로 이렇게 나아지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참 받기는 좀 힘들 것 같으니까 일단 마음속으로는 좀 일단 접어 놓으시고 다음 카드를 한 장을 더 열어서 다음 카드에 어떤 희망을 보는 게 더 좋은 것 같습니다.
때에 따라서는 이렇게 원카드로 어떤 사건을 진단하고 상담을 하는 경우도 있는데, 대개 보면 카드를 하나 더 열어서 우리 방문해 주시는 상담자들이라든지 주변의 사람들에게 상담을 할 때 조금 더 유연성을 있는 모습을 보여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